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우리는 놀이터 너머 시리즈 세 번째, 나만 노는 게 아니라 함께 노는 법. 나만 노는 게 아니라 함께 노는 법. 공동체 속의 놀이터를 한번 묵상해 봅니다. 로마서 15장 5절에서 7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어떠세요? 나 혼자 잘 노는 사람이십니까? 신앙이 기쁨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과 노는 즐거움을 맛본 사람은 종종 이 질문 앞에서 멈춰 섭니다. 그런데 왜 공동체 안에서는 어려움이 많을까? 나는 기쁜데 다른 사람은 왜 저렇게 날카로울까? 혼자서 하나님과 잘 지내다가 사람 만나면 상처받는다. 그렇습니다. 신앙은 결코 개인의 놀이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동체의 놀이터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여러분, 놀이는 본질상 함께 하는 것입니다. 놀이라는 단어 자체는 함께 있음, 그것을 전제로 합니다. 진짜 놀이는 관계 속에서 일어납니다. 예배도 그렇습니다. 기도도, 말씀 묵상도 결국에는 서로의 신앙을 세우는 관계 속에서 더 깊어집니다. 개인적인 신앙은 이전 내적인 자유를 이루어진다면 공동체 신앙은 관계적인 성숙을 이루게 하는 것이죠. 혼자 잘 노는 신앙에서 함께 누리는 기쁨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봅니다. 놀이터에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혼자서 미끄럼틀만 반복해서 타고 있었죠. 다른 아이들은 함께 술래잡기를 하면서 뛰놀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혼자 놀던 아이가 그네에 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왜 울어? 같이 놀 사람이 없어서. 그날 이후 엄마는 그 아이에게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혼자 노는 법도 좋지만 함께 놀 줄 아는 게 더 기뻐. 그 아이는 용기를 내어서 친구에게 다가갔고 그날 이후 웃음은 2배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묵상 들어가 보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렇게 말하죠. 이 로마서 15장에서 바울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받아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받아주셨기에 이제 우리도 서로를 기쁨으로 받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성격을 받아들이고 성장의 속도 차이를 인정하고 다름을 품어주는 것입니다. 이 놀이터는요, 다름을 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공동체는 다양한 놀이터가 있는 놀이터다. 그렇습니다. 놀이터에는 다양한 놀이기구가 있죠. 미끄럼틀을 좋아하는 아이, 그네만 타는 아이, 모래놀이를 하는 아이, 소극적인 아이, 활발한 아이, 말이 많은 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르게 창조하셨고 그 다름을 통해 서로를 배우게 하셨습니다. 한 가지 놀이만 있는 놀이터는 금세 질리죠. 그러나 다양한 놀이가 공존할 때 그 공간은 기쁨의 장이 됩니다. 한 예를 들어봅니다. 한 교회에 늘 혼자 예배 드리고 말을 잘 섞지 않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경 지식도 풍부했고 찬양도 열심히 했지만 공동체 속에 들어가는 걸 꺼려 했습니다. 목회자가 조심스럽게 이유를 묻자 그는 말합니다. 공동체는 피곤해요. 나만의 시간, 나만의 하나님이면 충분해요. 그러자 목회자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주님은 그 말에 동의하지 않으실 거예요. 예수님도 혼자 있을 수 있었지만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어요. 불편함 속에서 사랑을 훈련하셨죠. 청년은 충격을 받았고 조금씩 공동체 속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공동체는 아직도 힘들지만 주님을 닮아가는 훈련장이에요. 여러분, 공동체 속 놀이터를 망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비교와 경쟁이죠. 저 사람은 저렇게 기도하는데 기쁨이 사라지고 시기와 분노가 들어옵니다. 관계의 피로감입니다. 실망, 오해, 상처. 그래서 거리 두기를 선택합니다. 자기 중심성입니다. 나만 즐거우면 됐지. 나랑 맞지 않으면 안 맞는 거야. 여러분, 놀이터는 내가 편한 곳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누리는 곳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의 중심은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공동체적 삶을 사셨습니다. 제자들과 식사하시고 함께 걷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사역하셨습니다. 초대교회도 떡을 떼며 함께 모이기를 힘썼죠. 혼자 잘 믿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살아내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한번 이렇게 적용해 보십시다.
불편한 관계도 품기 위해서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공동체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자라기 위해 필요한 사람도 하나님이 두셨다는 것. 둘째, 말보다 경청의 훈련 시작하기입니다. 다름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들어주는 태도가 먼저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의도적으로 섞여보는 겁니다. 소모임, 교제 시간, 기도 제목을 나누는 거죠. 불편함을 뚫고 들어갈 때 관계가 열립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 웃는 신앙으로 자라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노는 아이로 남겨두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곁에 사람들을 붙이셨습니다. 왜일까요? 그분의 꿈은 혼자 노는 신앙인이 아니라 함께 웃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곳엔 갈등도 있고 실망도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분의 웃음은 언제나 함께 웃는 곳에 있습니다. 이 함께, 공동체라는 단어가 여러분 삶 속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